드세요 또.
셀렙을 안고 들어온다.
나우가족!
맛이 괜찮다.
아, 그래?
맛있다.
이게 보말이 들어갔대, 보말.
어, 맛있다.
보말이.
얼큰한데?
어, 보말이 뭘까?
바다, 바다 향이 나온다.
어. 음,
아, 향이 좋네.
맛있네.
어, 맛이 괜찮다.
음.
이거는 찍었어.
이제 드세요 또.
어.
이거 있는 거 어머니 드, 어머니 드려요?
여기 있어.
드세요?
어, 점심은 이렇게 국수 드시고, 저, 저녁은 또 맛있게 다른 거 드시고. 맛있네.
어머니 맛있네요.
맛있어.
응. 나나 이거 먹어봐. 현우는 저거 톳 한번 먹어야 돼. 알았지? 먹고 아빠한테 알려줘. 어. 바다에 사는 거야. 미, 미역 같은 거야, 미역. 어? 아, 그래? 그거야. 먹어봐.
응? 그래? 응. 됐어. 한 번만 먹어보면 돼.
걸 알아야지, 여기 왔으니까. 여기 너무 유명한 해변가가 있어서 거기 한번 가봤다 가야 될 것 같아.
그지? 꼬들꼬들한 씹힌 맛이지.
산에 사는 사람들은 거기서 만드는 칼국수는 능이 칼국수, 뭐, <laughs> 그 송이, 그, 그 백수, 뭐 이런 거 하잖아.
응. 맞아요.
산에서 나오는 거. 바다에 오니까 바다에서 나오는 거.
그렇죠.
그러니까 육수를 여- 미역을 먹고서 육수도 미역이 들어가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 음, 너구리 순한 맛
육수가 훨씬 맛있네.
그렇지.
끓이면 어, 요 요렇게 미역 들어있잖아.
나도 그 생각.
보말 맛있네. 나 보말 처음 먹어봐. 아버님 해산물 좋아하시니까.
음.
아버님 해산물
어, 괜찮아. 맛있다. 육지에 가갖고 먹을 수 없는 맛이야.
이거
생각보다 더 맛있어서 놀랬어. 내가 생각했던 맛보다 더 맛있네.
가끔 능이 칼국수 먹으러 가.
음.
거기도 진짜 능이 칼국수 맛있다고 청주에서도 먹으러 오거든.
음.
음. 근데 거기는 또 더한 능이, 능이의 그 맛, 그 향이 나오고 하니까 사람들이 그 엄청 많이 와.
어. 아.
거기 칼국수에 맛있다고 놀러 와서 그 맛이 먹고 가는 거야.
어.
근데 그거는 산에서 나오는 맛이야. 맛있어. 근데 여기는 바다에서 나오는 맛. 여기는 관광지라서 웃어서 그렇지. 맛은 더 바다가 맛있어.
이게 더 맛있어? 어.
사람이 더 많이 왔어.
그렇구나.
원래 그래서 육수 내는 데는 그 표고버섯도 들어가지만은 해물 같은 거, 그
늦었으면 더 기다렸겠다. 여기
맞아요.
고기 같은 거 내가 시원하거든.
맞아.
그래서 새우나 새우나 조개 같은 거 여면은 육수에 최고잖아.
음, 맞아.
이게 지금 그 김 같은 거, 저 미역 같은 거 여놓으니까 맛이 진짜 좋네.
음.
몰라 다른 집에도 이렇게 맛있는지 몰라도 잘 선택을 잘했네.
음.
맛있어.
그러니까.
여기가 후기가 제일
선택 잘했어. 진짜 육수가 바다 해초 그 맛이 나오니까.
그래. 아니, 육지 가서는 먹어, 먹어보지도 못해, 이런 거. 맛을 볼 수가 없어.
이게 보말톳칼국수예요. 톳칼국수.
어, 제비집이다, 제비집. 저 처음 하는.
요새도 제비집이 있나?
잠깐만, 다음 코스를 한번 보고. 우리 여기니까 이제 후식 드시러 가야지. 어?
여기가 제일 맛있어 보이더라고.
음. 덕지. 야, 이거 강아지 봐라. 고양이냐, 고양이, 강아지냐?
예?
어, 고양이냐, 강아지냐?
예?
어.
가짜야?
진짜, 어?
가짜야.
아니요, 진짜야.
가짜야.
어? 어머머머, 가짜야? 어머나, 어쩜 이게 진짜 같니?
에? 차갑다.
어,
야, 이게 추러스가
음.
같이 있어서 땅콩 아이스크림하고 추러스하고 같이 해서 땅추래, 땅추.
어머니, 아버님 잡으세요.
응.
어머니 잡으세요.
음.
나는 먹어.
어? 제, 제 구석에 혼자 뺏어 먹을까봐 몰래 먹.
빨리 먹고 싶어.
땅콩 아, 알레르기 있는 사람들은 이거
빨리 먹어.
맞아.
못 먹겠네.
어, 녹는다, 야.
음. 음, 야. 나 엄청 크게 나오겠네, 얼굴?
어.
너무 싫은데?
이 맛이야.
어? 너무 맛있어.
아, 이게, 이게 무슨, 무슨 맛이지?
땅콩잼.
그래, 땅콩잼. 땅콩잼 맛에,
아, 이거 플라스틱도 특이하다.
아, 그, 뭐야, 아몬드 우유 있잖아. 아몬드, 어, 그거 얼린 맛?
아몬드 브리즈.
근데 달콤한 맛? 음.
전혀 봐. 입이 쉬질 않아. 맛있어?
제주도의 옛날에 그 전통적으로 있었던 그 관광지가
응.
이렇게 변하고 있는 거야.
응.
옛날에 우리는 천지연 폭포, 뭐 산방산, 어,
그렇지. 연유지로 해갖고서. 음, 음, 음,
만장굴.
이런 데를 갔잖아. 요즘 그런 데 안 가는 거야.
응.
음,
새로운 섬을 이렇게 꾸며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관광지 사업을 하는 거야.
음,
여기서 일 박 하거나.
음.
음,
옛날 관광지만 있다고 생각하면 이제 제주도를 올 필요가 없거든.
음.
다 가봤거든. 근데 새로운 데가 이렇게 자꾸 생기니까 또 찾게 되는 거예요.
현우 추러스는 마지막에 먹는 거야?
근데 우리 나은이가 크면서 지 아빠 더 닮는 것 같다.
내가 좀 모르겠어요, 어머니.
음.
어, 맛있다. 맛있지? 어때? 어때, 승현이 가연이? 엄청 맛있지? 응, 아빠가 샀어?
오늘 채시 아저씨도
잘 먹겠습니다. 아빠 여덟 개나 샀으니까 아이스크림만 오만 원 넘지. 아니 이거를 동문시장 가서 똑같이 우도 아이스크림 즐겼는데 진짜 맛없어.
이 맛이 안 난대.
어.
무슨 맛있네. 나도 하나 더 먹어야 돼.
어머니 아버님도 맛있다고. 근데 호두마루는 좀 이거보다 연해.
연하지. 이보다 연하지.
승현아 가연아 조금씩 더 먹을래?
나도 이거 언제 먹겠나 싶어 갖다 먹는다.
현우 배 안 아프겠나? 우리 아이스크림만 오만 원치 먹었네.
그래서
알지? 오만 넘지, 야.
오늘
아니 아이스크림만.
오만 넘지. 아따, 현이 할머니 잘 먹다.
나우가족!
여기는 이게 주력이 문어 해물떡볶이만은 아니고 뭐 흑돼지 돈가스, 보말칼국수 있던데 그건 우리 다 먹어봤잖아.
어.
그래서 빼고 그냥 여기 세트 하나, 떡볶이랑 떡볶이랑 있는 세트 하나랑 라면 하나 내가 추가 시켰어.
잘했어.
어, 이런 거 갖고 싶어. 색깔 똑같아요.
아, 문어 튀김이 이게 엄청 부들부들한데?
어, 나도 먹었는데 깜짝 놀랐다.
응.
하나도 안 질기고.
여기가 그 집보다 더 비싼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얼마야?
육만
육만 사천오백 원.
그, 거기는 얼마였어?
그렇게 떡볶이만 먹어서?
어.
그때 오만 원도 안 나온 것 같아.
나 비슷한 것 같아, 그러면.
그래?
여기가 뭐 훨씬 푸짐한데?
그래?
응.
그냥 난 거기가 더 맛있어. 근데
근데,
아, 비슷한, 비슷한 집에 갔었어?
나는
네.
음.
나는 요쪽 문어가 더 맛있어.
그니까, 거기,
쪼개쪼개 문어가.
응.
근데 거기는 이제 먹는 게 파, 채, 참기름 찍어 먹는 그런 특유의 그게서 근데 그 대신 거기는 떡볶이만 여기는 이제 다양한 메뉴가 있는 거지.
응. 여기 벌써 문어 세 마리 나왔어.
근데 난,
아, 그러네.
어.
음.
문어 머리가 제일 맛있는 거야.
이거만 먹어?
나 문어 다리가 더 와.
문어, 문어 다리는 여덟 개나 있는데 머리는 하나밖에 없잖아.
이 뭔 개소리야!
그래도 난 문어 다리가 더 좋아. 오, 문어가 당연히 부드럽네.
그지? 머리는, 응, 얘가 훨씬 부드러워.
여기보다 얘가 더 부드러워. 음.
우린 이거 먹고 먹으러 또 가야 돼, 엄마.
누나, 먹어봐. 근데 그건 디저트잖아.
어디?
응.
오설록.
누나.
아.
자, 머리 먹을래?
갔다가 또 갔다가 집에 가기 전에 카페 들렸다가 또 집에 가야 돼.
머리 엄청 바삭바삭해.
음, 알았어.
누나.
어.
지야, 이거 국물 맛있다.
응?
진짜 맛있어.
음.
먹어봐. 줘봐.
밥, 밥 하나 시켜줘?
해봐, 국물 줄게. 국물이 맛있어.
공깃밥 하나 해서 비벼 먹을래? 아니, 볶음밥 없나?
국물이 이게, 무슨 이 뭐라 해야 되노? 이게 강하지가 안 하고 괜찮네.
뭐 공깃밥 있다.
응.
근데 볶음밥은 없다.
공깃밥 하나 해줘봐, 그러면.
어? 밥이랑 같이 먹어.
응.
국물이랑.
나 그냥 여기에 두 숟갈만 말, 말아서 먹어, 그렇지.
음.
내 국물에. 내 두 숟갈만 먹게.
응.
밥 먹을 사람 더 먹어, 저희.
어, 먹어, 먹을 사람 먹어. 나 이 국물에 말아 먹으니까 맛있어.
아니, 이거 국물이 맛있네.
어, 국물이 맛있어.
네, 괜찮아.
국물이 자극적이가 안 해.
못 먹어도.
소스방 문어 다 먹어, 이제. 문어가 맞아. 문어 잔치한다.
엄마도 많이 먹어.
나 맛은 먹었어.
응.
나우가족!
가보자. 오설록 뮤지엄. 뭐 하나씩 다 들고 오시네. 어?
오, 먹, 먹는 거.
지금 드시는 차는 저희가 아침마다 직접 솥에다가 찻잎을 덮어서 만들고 있어요.
시음.
서울에 있는 오설록이나 온라인 매장에 없는 제주 오설록 온리입니다.
어, 따뜻해.
네.
여기 현장에 오셨을 때만 만나보실 수 있는 차 시음하고 있습니다. 편하게 드셔보세요.
할머니 좋은데?
여보.
맛이나 향이 녹차 본연의 맛과 향을 그대로 잘 살렸기 때문에 녹차 좋아하시는
여기.
술은 안 마셔?
분들께 많이 추천드리는 차입니다.
안 마시지?
음, 구수하다.
좋다, 이제.
맛있다.
음.
나 차 좋아해.
종류는 티백이랑 잎차 두 가지 다 준비되어 있고요.
언니 한 잔 더 줘라.
금액도 똑같아서 원하
이거.
저희 제주에서만 만나보실
우와.
감사합니다.
엘리베이터에 블렌드 티 시음 도와드리고 있어요. 따뜻한 티 한 잔 드셔보시면 되세요.
어, 저기도 먹자. 엄마, 저기도 먹어보자.
시트러스한 향미를 가지고 있어서 여름철에는 조금 더 잘 어울리는 차 중에 하나예요.
아, 이거는 좀 진하네?
네, 요거요. 차 같은 경우에는 근데 따뜻하게 드시면 좋은 차.
아, 야도 맛있다.
이거 무슨 맛이에요?
음.
오렌지 맛이야.
네, 저희가 뭐 의류육이나 이런 걸로는 말씀을
귤 맛이야, 귤 맛.
이거 맛있어.
맛있어.
반갑습니다. 설록입니다.
엄마 먹었어?
제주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순수차 종류들도 시음 도와드리고 있고요.
먹고 있어. 장모님이 좋아하신.
맛있네.
반갑습니다. 오설록입니다. 따뜻한 연귤 티 한 잔.
시원하게 마셔도 맛있겠다.
그러게.
온라인이나 다른 네, 온라인이나 다른 매장에서는 판매가 되지 않고 있어서 선물용으로 특히 인기가 좋은 차 중에 하나예요.
얼음 듬뿍 띄웠어.
시음 한번 해보고
음, 여기밖에 안 파는 모양이에요. 딴 데서는 못 먹는데. 여기는 외국인이나 아니면 그 뭐지?
어.
이게, 이게 다 같이 해가지고 오는 패키지 여행이나
부모님? 어, 어, 어,
아, 그래. 맞아, 맞아, 맞아,
어, 거기
어,
맞아.
있는 분들 여기
어,
맞아, 맞아.
모시고 와서 사는 거지.
어, 어. <laughs> 이거 나은이가 아까 맛있다고 했는 그건데, 이번에.
아, 그거야?
어, 이거 탄산이에요.
아, 그래?
나 하나 사볼까?
탄산이야?
응.
그래.
근데 이번에 더, 더 좋은 데는 밖에 녹차밭이 엄청 예쁘대. 그거 가봐야 되는데.
자.
어?
<laughs> 이거 봐.
밖에 앉을까, 그냥? 그냥 엄마 밖에 앉을까?
안 돼, 안 돼.
아, 저기가 녹차밭이네.
아니야, 차라리 서서 먹을래. 밖은 안 돼. 우와.
오늘 수요일 맞나? 여보, 일부러 수요일에 왔는데.
장난 아니야. 이게 뭐, 야, 어마어마하다.
Thank you, thank you. 아줌마 바이브. 어? 어디 가셨지?
잘했어.
어?
잘했어.
아이스크림. 어? 현우 뭐? 아, 이거 베스트 세트 이거 하나 하면 되겠다. 네? 이거 베스트 세트. 잠깐만. 이거 찍어야 될 것 같아.
어, 찍어야 되겠다. 잠깐만. 이거 중간에 썼네.
여보, 근데 여기 자리 안 잡았으면 못 앉았을 것 같아.
어, 몰아줄 것 같아.
그지, 여보?
어, 잘했어.
나 잘했죠? 그래서 손서방이 아줌마 데리고 다녀야 된대. 너무 좋다. 여보, 여기 잘 온 것 같아.
어,
어, 우리 나은이 잘 찍었어. 어, 꺼내줘봐. 나은이 잘 찍어. 나은이 잘 찍어. 응.
훈이야, 팔도로 내고 들을래?
자기 녹차아이스크림 먹을 거지? 내가 이거 먹으려고 여기 있어. 나 잘했어요?
잘했어.
네.
아, 이쁘다. 나는 되게 투명하다. 예쁘게 그
드셔도 됩니다. 드세요.